말단 병사의 전설 제56장. 천당성에 있는 플라워팰리스 호텔은 중심 도시에 있지 않았다. 대신 천당성에서 가장 아름답다는 해안가 풍경지에 세워져 있었다. 최상의 입지 조건, 수백 층 높이의 웅장한 건물, 수천 개에 달하는 초호화 스위트룸, 널찍하고 화려한 각종 오락시설들, 여기에 황제급 맞춤 서비스를 더하면 이 호텔은 스스로도 자부할 수밖에 없었다. 우리 호텔, 무조건 고객님 만족 보장합니다. 그런데 그랬던 플라워팰리스 호텔에 개업 이래 처음으로 불만족을 드러낸 손님이 나타났다. 웅장하고 금빛 찬란한 장식으로 꾸며진 무려 1만 평방미터에 이르는 로비 한가운데 수백 명의 화려한 미녀들이 한 소년을 에워싸고 있었다. 선글라스를 낀 데다 촌스러운 옷차림의 그 소년은 우아함이라고는 눈꽃만큼도 없이 대놓고 로비 매니저의 코앞에 손가락을 들이대고 따지고 있었다. 이게 뭡니까? 분명히 제가 전부 예약했던 방들인데 지금 와서 다른 사람한테 줬다고. 주변 고객들이 들썩였다. 플라워 팰리스의 별표 별표 모든 객실을 통째로 예약했다. 별표 별표는 말에 다들 놀라움을 금치 못했고 그런 호텔이 예약을 깨고 다른 손님에게 방을 줬다는 사실에도 놀랐다. 평소엔 여유 넘치던 로비 매니저도 이젠 그 태연함을 유지할 수 없었다. 처음엔 이 소년과 대화를 시도하려 했을 뿐인데 방을 양보해달라는 말이 끝나자마자 소년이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며 따지기 시작한 것이다. 주변에서 웅성대는 소리가 들릴수록 매니저의 이마에선 송골송골 땀이 맺혔다. 이제 호텔 명성은 끝장이군. 그는 그렇게 생각했다. 하지만 이대로 포기할 수는 없었다. 매니저는 급히 고개를 숙이며 외쳤다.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도 어쩔 수 없었어요. 방을 사용하신 분들은 우주은행과 우주항공사의 이사님들이. 그 말이 떨어지자 주변은 조용해졌다. 플라워 팰리스에 묵을 수 있는 고객이라면 기본적으로 권세나 부를 겸비한 사람들이다. 그런 이들 사이에서도 별표 별표 우주은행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우주항공 별표 별표이라면 아무리 못해도 체면은 봐줄 만했다. 하지만 정작 본인의 태도는 달랐다. 소년은 눈 하나 깜빡하지 않고 툭 내뱉었다. 그깟 이사들이 뭔데요? 내가 예약한 스위트를 멋대로 넘겨놓고 호텔이란 데가 이래도 되는 겁니까? 제대로 된 해명을 받겠어요.
로비 전체가 다시 얼어붙었다. 우주은행하고 우주항공을 상대로 체면 안 봐준다고. 이 녀석 도대체 누구지? 매니저는 진퇴양난이었다. 두 기업의 체면을 세우자니 눈앞에 이 녀석이 심상치 않고 이 녀석 편을 들자니 두 기업을 건드리는 셈이었다. 그때였다. 냉랭한 얼굴의 중년 남성이 나타나 로비 매니저의 어깨를 툭 치더니 조용히 비켜서라는 신호를 보냈다. 매니저는 그를 보는 순간 한숨을 푹 쉬었다. 다행이다. 이분이 오셨군. 그는 바로 천당성 정보국장. 예로부터 장사란 관, 과 짝을 이뤄야 잘 된다고들 하지 않던가. 플라워 팰리스도 예외는 아니었다. 이 정보국장이 바로 이 호텔의 든든한 배경이었다. 연방사회에서 영향력을 행사하는 관료 집단들 중 원래는 별표 별표 헌병 시스템, 비계급, 별표 별표 이 최상위였지만 진상우가 정권을 잡은 이후엔 정보부가 최고 권력으로 올라섰다. 경찰은 뭐? 여전히 찬밥 신세. 그렇게 권력 구조가 뒤집힌 세상에서 아무리 유명한 호텔이라 해도 뒷배 없이 오래 못 간다. 작은 귀신이 더 무섭다는 말처럼 말이다. 정보국장은 조용히 자신의 정보부 신분증을 꺼내 흔들며 말했다. 신분증 제시해 주시죠. 소년은 코웃음을 쳤다. 혹시 내가 호텔 이용할 등급이 안 된다고 의심하는 겁니까? 그렇게 말은 했지만 그는 순순히 검은색 군인 전용 카드를 꺼내 건넸다. 괜히 정보부에게 스파이 혐의 같은 걸 뒤집어 쓰고 싶진 않았으니까. 이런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다. 애초에 연방은 공공자원을 효율적으로 활용한다는 명목으로 등급 제한 시스템을 만들어놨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고위 관료나 재벌들이 자기 위상을 과시하고픈 욕심에 각종 시설과 서비스에까지 등급제를 들이밀기 시작한 것이다. 어떤 등급은 어떤 방에서 자고, 어떤 음식 먹고, 어떤 서비스를 받아라. 결국 이런 시스템은 민주적이라던 연방에 귀족제 같은 분위기를 만들어버렸다. 정보국장은 군인 카드를 받아들고도 처음엔 무심한 태도였다. 요즘 뭐 돈 많고 권력 있는 집 자식들 중에 군대 안 끌려간 놈이 어딨나. 자기 잘난 맛에 세상 무서운 줄 모르고 날뛰는 그런 녀석쯤이겠거니 했다. 뭐 어쩌겠어. 내가 이 호텔 지분도 있는데.
이런 애 한 명 쫓아내야 배당금이 오르지. 게다가 두 기업 쪽에 한탕 빈정도 팔 수 있으니 이득은 이득이었다. 정보국장이 별말하지 않아도 그의 부하가 알아서 재빨리 움직였다. 미니 스캐너로 소년의 군인 카드를 긁는 순간 그의 신상은 18대조까지 뜨기 시작했다. 정보국장은 굳은 표정으로 스캐너 화면을 들여다보다가 순식간에 얼굴이 하얘졌다. 그리고 선글라스를 낀 그 소년을 올려다보고 주변에 둘러선 수백 명의 미녀들도 힐끔거리며 보았다. 그는 손에 쥔 스캐너를 부하에게 확 던져버리고 허리를 90도로 숙이며 소년 앞에 조심스레 카드를 내밀었다. 죄송합니다. 폐를 끼쳐드렸습니다. 소년 주위를 둘러싸고 있던 구경꾼들, 그들조차 방금 전까지 그토록 거만하던 중년 남성이 순식간에 태도를 바꾸는 모습을 보고는 말을 잇지 못했다. 그리고 정작 소년 본인도 멍해졌다. 내 정체가 그렇게 대단했나? 소년은 얼떨결에 군인 카드를 받아들었다. 아직 한마디 말도 꺼내지 못한 채 멍하니 서 있는데 정보국장은 짧게 고개를 숙이며 실례했습니다 라는 말만 남기고는 부하들과 함께 허둥지둥 호텔을 빠져나갔다. 그제서야 정신을 차린 로비 매니저는 식은땀을 뻘뻘 흘렸다. 망했. 진짜 큰일 났다. 정보국장이 저렇게 도망치듯 나가버릴 정도면 눈앞에 이 소년은 무조건 평범한 인물이 아니다. 매니저는 마치 사형 선고를 기다리는 죄인처럼 소년을 쳐다보며 그가 카드를 주머니에 넣은 후 폭풍같이 화를 내릴 시간을 조용히 기다릴 뿐이었다. 한편 호텔 바깥. 정보국장은 방금 호텔을 빠져나오자마자 재빨리 검은 세단에 올라탔다. 아직 안전벨트를 채우기도 전에 그는 운전석에 앉은 부하에게 소리쳤다. 출발해! 운전하던 부하는 너무 궁금해서 참지 못하고 물었다. 국장님, 저 소년. 대체 누구입니까? 그는 지금 괜히 스캐너로 소년 신상을 먼저 확인하지 않았던 걸 후회하고 있었다. 내가 먼저 봤으면 궁금하지는 않았을 텐데. 정보국장은 목을 조이던 넥타이를 풀어헤치고는 굵은 시가 하나를 꺼내 불을 붙였다. 천천히 한 모금 빨아들이고 나서 낮고 침착하게 말했다. 재앙의 별, 강진우. 부하는 거의 튀어나올 듯한 눈으로 소리쳤다. 그 강진우. 무사하면 아무 일도 없지만 한번 일 터지면 천지개벽급 참사로 이어지는 그놈. 그 누구든 엮이면 무조건 망한다는 그 강진우요. 정보국장은 말없이 고개만 끄덕였다. 그러다 문득 뭔가 생각난 듯 말을 이었다. 인원 추가 배치해.
강진우 근처에서 눈치 없이 덤비는 놈들 있으면 전부 사전에 격리해. 저놈이 또 무슨 사고를 치게 놔둘 순 없어. 부하는 잠시 머뭇거리며 조심스레 물었다. 그럼 두 대기업 쪽 감시는 어떻게 하죠? 인원이 부족해질 텐데요. 정보국장은 담배를 깊게 빨아들였다가 뿜어내며 말했다. 헌병사 사령관에게 연락해. 플라워팰리스 호텔에 강진우가 있다고 전해. 경호 임무를 넘기자. 부하는 이해할 수 없다는 듯 고개를 갸웃했다. 저희 정보부랑 헌병사 사이 안 좋은 건 아시잖습니까? 우리 말을 들을 리가요? 정보국장은 담배 연기를 뿜으며 조용히 말했다. 다른 일은 몰라도 강진우 관련된 일이라면 헌병사 놈들 무조건 첫차 타고 달려올 거다. 부하는 여전히 이해가 되지 않는다는 표정이었지만 정보국장은 고개를 절레절레 저으며 창밖을 바라보았다. 그도 잘 모르긴 마찬가지였다. 상부에서 군부까지 줄줄이 내려온 강진우 경호 명령, 그게 단순히 소란 방지 때문이란 건 알겠지만 솔직히 이해가 되지 않았다. 저런 놈 하나 그냥 조용히 제거해버리면 끝 아닌가. 대체 왜 그렇게까지 맞춰주는 거지? 혹시 정부나 군부가 강진우한테 약점이라도 잡힌 건가? 잠깐, 그걸 내가 알아낼 수 있다면? 그 생각이 머릿속을 스치자 정보국장 눈에는 자연스레 대통령 진상우의 얼굴이 떠올랐다. 그 순간 등줄기를 타고 서늘한 한기가 훅 지나갔다. 그는 그 한기 덕분에 방금 전에 떠오른 위험한 생각을 얼른 머릿속에서 지워버렸다. 로비 매니저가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몰라 허둥대던 그때 뒤쪽에서 아주 인자한 웃음소리가 들려왔다. 허, 방은 이 소년이 먼저 예약한 거라면 당연히 그에게 돌려줘야지요. 이 친구는 플라워 팰리스의 고객이자 제 손님이기도 하답니다. 깜짝 놀라 돌아본 매니저의 눈앞에는 평범한 차림의 노인 두 명이 서 있었다. 그중 말한 사람은 왼쪽, 가느다란 눈을 살짝 감은 채 웃고 있는 노인이었다. 로비 매니저는 즉시 그들이 누구인지 알아차렸다. 저들이 그렇게 말해줬다는 건 이제 상황이 훨씬 수월해졌다는 뜻이었다. 그는 강진우에게 무언가 말하려는 찰나 강진우는 휙 몸을 돌려 순식간에 두 노인 사이로 파고들었다. 이 돌발 행동에 놀란 경호원들이 곧장 튀어나오려다 노인의 손짓에 멈췄다. 정보국장이 허리를 숙인 인물인데 암살자일 리가 있나? 그들의 판단은 정확했다. 먼저 말을 건 쪽은 옷깃에 우주항공 배지를 단 노인이었다.
그는 미소를 지으며 물었다. 젊은이, 무슨 일인가? 강진우는 두 노인의 귀에 바싹 얼굴을 대며 투덜거렸다. 두 분 어르신, 왜 그렇게 참견이 많으신 거죠? 원래는 이 기회에 호텔 측을 좀 협박해서 무료 스위트룸을 받아내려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두 분이 나서는 바람에 그 계획이 다 물거품 됐잖아요. 몇백 개 방이면 꽤 비싼 건데요. 처음에는 두 거물급 노인들, 즉 대기업 이사장들의 얼굴에 살짝 불쾌한 기색이 스쳤다. 우리가 중재해줬더니 오히려 투덜대. 하지만 강진우의 말을 듣고 나서 두 노인의 표정이 동시에 환해졌다. 아하, 이 녀석이 고집 피운 이유가 협박용이었군. 가만히 있었으면 호텔이 체면 차리느라 공짜방이라도 내줬을 테니 자기들이 괜히 나서서 녀석의 계획을 망친 셈이었다. 붉은 얼굴에 우주은행 배지를 단 노인이 웃으며 말했다. 허, 자네 참 재밌는 친구로군. 뭐, 우리 늙은이들이야 이젠 방귀 좀 뀌는 것도 지겨운데 그 방들 자네가 쓰게나. 걱정 말게. 요금은 내가 전부 부담하겠네. 공짜라는 말에 기분이 좋아질 법도 했지만 강진우는 눈을 가늘게 뜨고 물었다. 진짜요? 어르신, 그만한 돈 있으세요? 하루 수억은 깨진다던데요. 게다가 저랑 아무 인연도 없으신데 왜 이렇게 큰 혜택을? 무슨 음모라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 질문에 주변 사람들이 일제히 웃음을 터뜨렸다. 은행 이사장이 돈 없겠냐? 저 정도 인물이 뭘 탐낼 게 있다고. 하지만 우주은행 이사장의 손자, 잘생겼지만 거만한 눈빛을 지닌 청년이 코웃음을 치며 나섰다. 눈이 삐었나 본데. 우리 할아버지는 우주은행 이사장이다. 하루 수억, 하루 수십억도 줄 수 있어. 네가 천당 갈 때까지 방 빌려줄 테니 걱정 마라. 그 말을 들은 붉은 얼굴의 노인은 바로 얼굴을 굳혔다. 이 멍청한 놈아, 내가 그냥 기분 좋아서 저 녀석 도와준 줄 알아. 훈련된 여성 보디가드 수백 명을 거느린 녀석이다. 정보국장이 머리 조아릴 정도면? 단순한 돈지랄로는 설명이 안 되는 인물이란 말이야. 그가 아들놈을 꾸짖기도 전에 강진우가 먼저 툭 내뱉었다. 누가 눈이 삐었다고. 바보라도 옷기대 붙은 배지 보면 당신들이 누군진 알죠. 게다가 로비 매니저가 방 양보 대상이 우주은행, 우주항공 이사들이라고 했잖아요.
내가 모를 리가요? 그리고 당신 할아버지는 은행 관리자일 뿐 주인이 아니라는 거 아시죠? 나야말로 혹시 돈 모자랄까봐 걱정해드리는 건데요. 노인은 손자가 더 말하지 못하게 손짓했다. 그때 이번엔 가느다란 눈을 가진 다른 노인이 중재하듯 웃으며 말했다. 걱정 말게. 이 친구는 은행 이사장일 뿐만 아니라 자신이 이끄는 재벌 총수이기도 하네. 가족 재산도 장난 아니지. 혹시라도 돈이 모자라면 내가 대신 내주겠네? 걱정 마시게. 그 말을 들은 강진우는 씩 웃으며 고개를 숙였다. 그럼 정말 고맙습니다. 어르신들. 어르신들께서 주신 건데 제가 굳이 사양하긴 뭐하죠. 그럼 염치불구하고 잘 받겠습니다. 그의 말투에 두 노인은 살짝 호갱이 된 기분이 들었다. 주변 사람들 중 일부는 강진우의 마지막 말이 누구를 향한 것인지 몰랐지만 곧바로 수백 명의 미녀들이 일제히 두 노인을 향해 고개 숙이며 감사합니다를 외치자 다들 입을 다물 수 없었다. 이게 다 이 소년의 사람이라고. 처음엔 모델 회사 직원들이 단체로 구경 온 건가 했던 사람들도 전부 말문이 막혔다. 그런데 그중 한 명 아까 거만한 태도를 보였던 이사장의 손자. 몇 명 정도는 돈으로 유혹해서 따로 놀게 할 수 있겠지. 나는 사악한 속내를 품으며 음흉한 눈빛으로 미녀들을 훑기 시작했다. 그가 그런 상상을 하는 동안 강진우는 사람들을 데리고 객실로 들어가려 했다. 그때 눈 가느다란 노인이 그를 불러세우며 정중하게 말을 걸었다. 저기, 강진우 군 혹시 우리 쪽에서 두 개의 스위트룸만 양보해 줄 수 있을까? 우리가 쓰려는 건 아니고 아주 중요한 손님과 그분의 경호팀을 위한 방이라서 말일세. 강진우는 흔쾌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물론이죠. 괜찮습니다. 사실 저희 쪽도 방을 하나씩 쓰는 건 좀 비효율적이라 두 명씩 한 방을 쓰기로 결정했거든요. 그래서 절반쯤 남는 방, 그쪽에 다 드릴게요. 원래는 보디가드 각자에게 하나씩 스위트를 배정하려 했던 강진우였지만 처음 외출한 친구들끼리 한 방씩 쓰는 게 낫겠지 싶은 생각에 갑자기 계획을 바꾼 것이었다. 이 말을 들은 사람들은 전부 얼어붙었다. 뭐? 방을 몇백 개나 예약해놓고 전부 한 사람씩 쓰려고 했다고. 다들 당연히 대규모 팀이라 생각했는데 설마 이 녀석이 진짜 한 명당 한 방씩 쓸 생각이었다니. 이건 뭐, 방 낭비도 정도껏 해야지. 게다가 그 방들은 기본이 4인용인 초호화 스위트룸인데 말이다.
눈 가느다란 노인은 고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정말 알다가도 모르겠는 인물이군. 돈이 없다고 하기엔 보디가드 전원에게 스위트룸을 배정했고, 돈이 많다고 하기엔 또 호텔을 협박해서 공짜로 방을 얻으려 하니 말이다. 그는 강진우를 미녀들이 둘러싸고 있는 광경을 바라보며 이 녀석, 반드시 뒷조사를 해봐야겠어. 속으로 그렇게 결심했다. 한편 예전의 끔찍한 기억 탓에 강진우의 부하들은 잠깐만 안 씻어도 몸이 근질근질해지는 버릇이 생겼다. 그래서 모두 목욕하러 간 사이 강진우는 혼자 호텔 놀이공간에 들렀다. 아무 생각 없이 바이크 게임기를 하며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데 그때 귀에 거슬리는 비웃음 섞인 목소리가 들려왔다. 이게 누구야? 우리 할아버지가 대신 돈 내줘서야 방에 묵을 수 있었던 꼬맹이 아니신가? 고개를 들어보니 그 붉은 얼굴의 이사장 손자였다. 이번엔 옆에 미녀 하나를 팔짱 낀 채 승리한 자의 얼굴로 다가왔다. 그는 자랑스럽게 미녀의 손을 살며시 잡아 흔들며 말했다. 이 아가씨, 소개 안 해도 알겠지. 지금 가장 인기 있는 아이돌 가수야. 모든 남자들의 로망. 그리고 지금은 내 여자친구지. 그러곤 매우 다정하게 그녀의 허리를 감싸 안았다. 강진우는 소개를 받은 여성을 향해 고개를 끄덕이며 간단히 말했다. 안녕하세요. 그뿐이었다. 그리고 곧장 다시 게임기에 시선을 돌렸다. 아이돌 가수와 은행집 도련님은 이 반응에 당황했다. 이 정도 소개면 당연히 부러워하고 말이 없을 줄 알았는데. 그는 애써 말했다. 지금 바로 옆에 있는데 뭔가 감탄이라도 할 줄 알았더니 말이야. 사실 그는 강진우가 수백 명의 미녀를 데리고 있더라도 이 아이돌 여자친구 하나에는 미치지 못할 거다 라는 마음으로 일부러 찾아온 것이었다. 그런데 강진우가 전혀 반응을 보이지 않자 허탈함과 자존심 상함이 동시에 몰려왔다. 뉴스만 봅니다. 강진우는 건성으로 그렇게 대답했다. 사실 그것도 과장이었다. 군에 들어온 이후로 TV를 본 시간이 하루 24시간도 안 되니? 요즘 누가 인기 있는 아이돌인지 알 턱이 없었다. 두 사람의 얼굴이 순식간에 굳었다. 마치 보석을 모르는 촌놈 앞에서 보석이 얼마나 빛나는지 설명한 기분이야. 허무할 수밖에 없었다. 아이돌 여자는 콧방귀를 뀌며 말했다. 촌놈. 그리고 애교 섞인 목소리로 도련님에게 매달렸다. 다링 우리 가요. 저 촌놈은 무시해요.
할 말 없던 은행 도련님은 시무룩한 얼굴로 아이돌을 데리고 돌아섰다. 이제 제대로 게임 좀 해볼까 싶은 찰나 또다시 누군가가 말을 걸었다. 형씨, 잠깐 이야기 좀 하죠. 고개를 들어보니 화려한 양복에 선글라스를 쓴 남자 둘이 서 있었고 뒤에는 다부진 체격의 건달풍 사내들이 따라붙어 있었다. 강진우는 그들을 보자마자 속으로 외쳤다. 이건 딱 텔레비전에 나오는 조폭 아닌가? 생전 처음 별표 별표 진짜 양아치 별표 별표를 본 그는 갑자기 흥미가 샘솟았다. 뭔데요? 강진우는 바로 물었다. 비쩍 마른 남자는 주변을 둘러보다가 얼굴을 찌푸렸다. 여긴 시끄럽군. 아래층 카페로 가서 얘기하자고. 강진우는 고개를 끄덕이고 직원 하나를 불러 부하들에게 전해달라 말한 후 건달들과 함께 아래층 카페로 향했다. 오, 진짜 조폭 영화 같은데. 강진우는 속으로 신나 있었다. 진짜 흥정하러 나온 건가? 자리에 앉아 커피를 시키자마자 비쩍 마른 남자가 다짜고짜 말을 꺼냈다. 형씨, 얼마면 계약하시겠습니까? 계약? 얼마요? 무슨 소리야? 강진우는 영문을 몰랐다. 마른 남자는 입꼬리를 올리며 말했다. 에이, 시치미 떼지 마시고. 여기 있는 손님들이야 하나같이 돈 많고 지위 높은 양반들이고. 다들 애인 데리고 왔지. 창녀 부른 사람은 없어요. 형씨, 우리 나이트클럽에 어울린다니까. 거긴 진짜 돈 되는 손님들 천지라고요. 하루만 나와도 돈벼락 맞을걸. 강진우는 여전히 무슨 말인지 몰랐고 머릿속에는 물음표만 가득했다. 그때 옆에 있던 덩치 큰 사내가 책상을 쿵 치며 낮은 목소리로 위협하듯 말했다. 이쯤에서 알려드릴게. 형씨가 좋든 싫든 간에 당신이 데리고 다니는 그 수백 명의 창녀들. 우리 나이트클럽에서 접수할 거야. 알아서 계약서에 도장 찍으라고. 안 그러면 보기 좋지 않을걸? 그러면서 마른 남자가 주섬주섬 계약서를 꺼내 내밀었다. 강진우는 손으로 그 서류를 밀어내며 참았던 분노를 눌러 담아 조용히 말했다. 지금 내 부하들이 창녀라고 생각하는 거냐? 덩치 큰 사내는 어깨를 으쓱하며 말했다. 창녀 맞잖아. 얼굴이 죄다 낯이 익어.
게다가 딱 보면 알지. 그쪽 애들 손님 상대 많이 해봤잖아. 사내는 일부러 자극적인 표현을 써가며 계약금을 깎을 생각이었지만 그는 몰랐다. 그 말이 강진우가 부하들에게 절대 너희를 함부로 대하는 사람은 내가 용서 안 한다고 다짐했던 그 약속을 무참히 짓밟았다는 사실을. 강진우는 무의식 중에 허리춤으로 손을 가져갔다. 차가운 총기의 금속이 손끝에 닿는 순간 정신이 번쩍 들었다. 그는 짧게 숨을 들이쉬고 상대를 향해 환한 미소를 지었다. 그러나 그 미소 뒤에 숨겨진 한마디는 얼음처럼 차가웠다. 꺼져. 그 웃는 얼굴에 장사성사를 기대했던 건달들은 순간 멍해졌다. 특히 덩치 큰 사내는 한참 지나서야 정신을 차리고는 벌떡 일어나 소리쳤다. 말로 좋게 할 때 가만히 있을 줄 알아? 너희 그 창녀라는 단어가 채 끝나기도 전 강진우의 주먹이 그의 얼굴에 그대로 박혔다. 한 방에 그의 입안에 있던 모든 치아가 공중에 흩날렸다. 강진우는 주변의 손님들이 자기 부하들 수백 명의 미녀들 창녀라고 오해할까봐 그 누구보다 민감했다. 선글라스를 끼고 다니는 이유도 단지 신분 노출을 피하려는 것이 아니었다. 그들에 대한 시선과 판단을 가리고 싶었기 때문이었다. 자신이 누군지 아는 사람들이 그 곁에 수백 명의 미녀가 있다는 걸 보면 누구든 그녀들의 정체를 의심할 것이 분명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는 주저없이 행동했다. 공격은 모두 입과 턱을 향해 집중되었다. 입을 여는 순간 그들의 말이 모든 것을 망쳐버릴 수 있었으니까. 그리고 상대는 단순한 주먹질만 해온 양아치일 뿐이었다. 강진우는 정식 전투 훈련을 수년간 받은 특급 병사. 수십 초도 채 되지 않아 모든 건달들이 입을 틀어막은 채 바닥을 뒹굴고 있었다. 입에서는 피가 철철, 치아는 우수수. 비명을 지르던 손님들은 이제 숨조차 쉬지 못했다. 저 가냘픈 소년이 어떻게 단독으로 저 많은 건달을. 그들은 지금 사람이라기보다 괴물 하나를 목격한 기분이었다. 그런데 그때였다. 각양각색의 복장을 한 건장한 남성 수십 명이 엄청난 기세로 호텔 안으로 들이닥쳤다. 강진우는 이마를 찌푸렸다. 아직도 남아있던 거냐. 게다가 퇴역군인 같은데. 이번엔 좀 진지하게 싸워야겠다는 생각이 들 무렵 예상 밖의 일이 벌어졌다. 그 사내들은 전혀 강진우를 공격하지 않았다.
오히려 바닥에 쓰러져 신음하던 건달들에게 달려가 무자비하게 주먹을 꽂아넣더니 둘씩 짝을 지어 하나씩 업고는 조용히 사라졌다. 그 뒤를 이어 들어온 건 수십 명의 호텔 직원들이었다. 그들은 손님들을 안심시키고 부서진 테이블과 의자들을 빠르게 정리하기 시작했다. 불과 몇 분 사이 전쟁터 같던 현장은 아무 일 없었던 듯 정돈되었다. 그 모습을 지켜보던 강진우는 감탄을 터뜨렸다. 역시 플라워팰리스 호텔. 처리 속도 하나는 예술이네? 하지만 문득 고개를 갸웃했다. 근데 나한텐 왜 아무도 왜 싸웠는지 안 묻지? 그렇게 중얼거리며 부하들을 찾으러 가려던 찰나. 어딘가 말투는 따지듯한데 음색은 달콤하게 귀를 간지럽히는 목소리가 들려왔다. 옷을 더럽혀놓고 사과도 없이 그냥 가는 거야. 그 말에 강진우는 반사적으로 몸을 돌렸다. 그리고 멍하니 얼어붙었다. 자신에게 말을 건 여성. 그녀는 놀랍게도 자신과 똑같은 디자인의 선글라스를 쓰고 있었다. 금빛 찰랑이는 긴 머리, 타이트한 검정 가죽 재킷, 잘록한 허리 위에 매치된 가죽 미니스커트, 길게 뻗은 다리를 감싼 롱부츠. 그녀는 하얗고 매끄러운 손가락으로 가죽 재킷에 묻은 커피 자국을 조용히 가리키고 있었다.